안녕하세요, 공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예고했던 대로 매출채권, 그 중에서 특히 받을어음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대여금도 구분하시기 조금 어려워하시는 분들 많은데 어, 이번 파트에 제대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매출채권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출채권이라는 것은 크게 두 가지의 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외상매출금과 받을 어음의 합입니다. 여기서 이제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 채권이라는 용어. 이 채권은요, 그냥 이렇게 기록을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돈을 받을 권리. 그러니까 나중에 돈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돈을 못 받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용어 정리를 조금만 해보면요. 이 외상매출금은 상품, 상품뿐만 아니고 이제 제품도 됩니다. 그냥 어, 상거래라고 할게요. 상거래와 관련되었을 때 어, 물건을 판매하고 돈을 나중에 받기로 한 거. 요거는 잘 기억을 하시더라고요. 외상이라는 용어를 뭐 일상에서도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요거는 많이 알고 있는 용어이기 때문에 얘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중요한 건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가 표현이 어떻게 돼 있냐면요, 책에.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상품을 판매하고 어음으로 받은 것이라고 표현이 돼 있어요. 얘 때문에 많이 문제가 됩니다. 받은 것. 이 친구는 외상매출금은 받기로 한 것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어, 나중에 받기로 한 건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음은 돈을 받았다, 뭔가를 받았다라고 표현을 하고요. 어음이라는 용어 자체를 일상에서 쓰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일상적으로 뭐 가계부 쓸 때 어음이라는 걸 활용하질 않으니까요. 그래서 뭔지 잘 몰라 하는데 이 어음이라는 건요, 어, 약속한 날짜가 되었을 때 그 어음에 적혀있는 돈을 지급받는 유가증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약속한 날짜가 되었을 때입니다. 그렇다면 이 날짜가 될 때까지 저는 현재 돈을 못 받았다라는 거죠. 어음을 받았다고 하지만 아직 돈을 받은 건 아닙니다. 증권을 받은 거예요. 그렇다면 이 날짜가 될 때까지 결론적으로 외상이라는 소리죠. 이 개념을 머릿속에 익히고 가셔야 됩니다. 어음을 받았다라고 하지만 이거는 나중에 날짜가 됐을 때 돈을 주겠습니다라고 하는 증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건 지금 돈 받은 게 아닙니다. 이것도 결론적으로 외상입니다.
자, 어딘가에 꼭 적어 놓으세요. 어음도 외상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왜 중요하냐면요. 이 상거래 때문에 그래요. 자, 상거래와 관련되어 있을 때만 매출 채권을 사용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상거래 이외의 것을 판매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내가 어, 건물을 갖고 있었어요. 또는 어, 컴퓨터를 갖고 있었어요. 자동차를 갖고 있었어요. 이런 거를 판매를 했는데 그쪽에서 저한테 어음을 지급해 줄 수도 있죠. 자, 일단 기본적으로는 그런 걸 팔 때 어음을 잘 지급해 주지 않아요. 외상으로 합니다. 상품 이외의 물건을 판매하고 대금을 나중에 받기로 한 것, 즉 외상으로 한 것. 음. 자동차를 판매하고 외상을 했다. 또는 건물을 판매하고 외상으로 했다. 이렇게 문제가 많이 나와요. 하지만 그거는 상품, 즉 상거래가 아니기 때문에 돈을 나중에 받기로 했을 때 미수금이라고 회계 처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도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어느 정도 푸는 내용이 됩니다. 중요한 거는 이렇게 나왔을 때입니다. 일단 어음이란 게 여러분들한테 많이 쓰는 용어가 아니기 때문에 어음이라는 글씨만 나오면 여기에 키포인트를 잡으려고 하세요. 하지만 이 어음은 결론적으로 아, 외상이다라고 머릿속에 인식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위에 거랑 똑같아집니다. 상품 이외의 물건을 판매하고 어음으로 받았다? 외상으로 했다라는 소리죠. 그럼 결론적으로 위에 거랑 똑같아지네요. 그럼 계정 과목을 뭐로 해야 돼요? 이럴 때는 똑같이 미수금으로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 친구 때문에 많이 틀립니다. 이 친구는요, 회계 일 급, 세무 이 급도 기초가 안 돼 있으면은 막 틀리는 문제입니다. 저도 가끔 문제 제대로 안 읽으면 저도 틀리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는 꼭 집중해서 문제를 끝까지 읽어서 풀어주셔야 됩니다. 굉장히 함정 문제로 내기 좋고요. 요거는 여기서 익숙하, 여기서 익히고 넘어가지 않으시면은 무조건 일 급에서 어, 틀리는 문제가 됩니다. 또 굉장히 중요하니까 문제풀이 할 때 연습 제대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활용해서 문제를 한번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포인트는 판매용입니다. 판매용이라는 거는 상거래, 즉 상품이라는 소리죠. 자, 컴퓨터에 키포인트를 잡으면 안 돼요. 어떤 게 목적인지를 키포인트로 잡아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상품인데 판매라고 했으니까 대변은 상품 매출로 나오게 되고요. 상거래와 관련돼 있을 때 외상으로 했다라고 나오니까 외상 매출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변에 상품 매출 써주시고 외상 매출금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영업용 트럭입니다. 영업용 트럭. 어, 요런 거는 사용하려고 구매를 했기 때문에 유형자산 중에서도 자동차입니다. 차량 운반구가 되겠죠. 이런 거를 판매, 매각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 개월 후에 받기로 했다, 외상이라는 소리죠. 그래서 외상매출금을 쓰고는 싶지만 외상매출금이라는 거는 상거래와 관련돼 있을 때만 사용한다 라고 했습니다. 상거래가 아니죠. 이럴 때는 아, 미수금으로 사용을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량 운반구 판매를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 두 문제는 뭐 일부러 이어붙여 놨습니다. 우리 외상매입금 저번 시간에 차변에 발생을 하는지 대변에 발생했는지 구분을 잘 해야 된다 그랬죠? 어, 비교 한번 해보라고 이런 식으로 문제를 붙여놨습니다. 상품을 매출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상품 매출 대변에 등장을 하고요. 물건을 팔고 돈을 받아야 되는데 대금을 전액 육 개월 만기에 어음으로 받다. 자, 어음으로 받았지만 육 개월 만기 뜻이 뭐예요? 육 개월 뒤에 주겠다라는 소리입니다. 육 개월 후에 지급. 그럼 지금 현재 돈을 못 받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외상이라는 소리죠. 어음이라고 나와도 이거는 외상입니다. 그러면 대변의 상품 매출 발생을 하고 차변에 받으러 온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육 개월이 지났으면 당당하게 돈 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게 약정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게 밑에 문제입니다. 자, 이게 만약에 위에 문제가 없었고 밑에 문제만 나와 있으면요, 거의 열 중에 아홉 명은 상품 매출을 쓰게 됩니다. 그런데 이거 상품 매출은 이 이전에 여기서 발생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상품 매출은 더 이상 등장하지 않습니다. 상품 매출을 또 쓰면은 난 육십만 원어치를 또 판매를 한 게 되잖아요. 아니죠. 지금은 여기서 발생했던 이 어음이 기간이 만기가 되어서 받게 된 겁니다. 그래서 현금으로 아, 회수했습니다 라고 나와 있는 거죠. 그러면 현금으로 받았으니까 차변에 현금 써주시면 되겠죠. 어떤 걸 받은 거라고요? 여기 있던 받을어음을 받은 거라고요. 그럼 이 친구는 대변으로 가서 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차변에 현금, 대변에 받을어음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문제 여러분들 그냥 이 문제만 나와 있으면 많이 틀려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도 많이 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문제 묶어가지고 어, 공부하시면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도 한번 비교해보라고 일부러 이렇게 냈습니다. 자, 일단 판매용이고요. 하나는 영업용입니다. 목적이 달라요. 목적이. 판매용이라는 거는 재고자산, 즉 상품이 되고요.
아닙니다. 나는 판매가 아니고 사용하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라고 하면 이 친구는 아, 비품이 되겠죠. 음. 목적에 따라서 구분하는 거 첫 번째. 그 다음에 어, 두, 두 문제 다 어음으로 받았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어음으로 받았다고 한들 결론적으로 어음은 외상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상거래가 있을 때는 상품 매출 쓰고 받을 어음 그냥 쓰시면 됩니다. 상품일 때는 상관없죠. 상거래일 때는. 하지만 상거래 이외에 물건을 팔아, 팔았을 때 어음이 발생을 한다? 어음은 결론적으로 외상이기 때문에 음, 이 친구는 미수금으로 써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대부분 오 번 같은 문제는 안 틀립니다. 잘. 뭐 상, 그냥 어음 나왔으니까 어음 쓰는데 육 번 같이 나오면은 굉장히 많이 틀려요. 육 번에 우리가 어음이라는 거에 꽂혀 있죠. 영업용 컴퓨터보다 이 친구가 더 잘 안 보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고요. 하나 더. 상품은 상품 매출로 쓰는데 지금 보니까 비슷한 비품은 어, 왜 비품 매출로 안 쓸까요? 이렇게 또 질문을 하실 수가 있죠. 자, 상품의 목적. 상품의 목적은 판매라고 했습니다. 자, 판매의 기본은 이득이 있어야겠죠. 우리는 기부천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영업용 컴퓨터 목적이 뭐라고요? 사용이라고요. 사용했던 물건을 팔 때 반드시 이득이 나야 할까요? 아니에요. 그냥 쓰던 컴퓨터 팔았을 때 그냥 기본적인 대가라도 받으면 어, 이득이다. 우리 다른 거 처분하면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는 이득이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뒤에 비품 매출 이런 걸 붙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상품 매출만 쓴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매출 채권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조금만 더 가서 우리 대여금, 대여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여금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 이게 돈을 빌린 건지 빌려준 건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은 대부분 이거를 빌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돈을 빌려주고 사용하는 계정 과목이에요. 자, 그러면 왜 이런 현상이 나왔을지 이렇게. 자, 주 플레이패스 회사에다가 백만 원을 대여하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어, 돈을 빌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이거 그, 그거 때문에 그래요. 이런 거. 아니면 뭐 비디, 디비디 대여점 이런 것들 많이 보시죠. 자, 이런 거 봤을 때 우리가 여기 가서 뭐를 하냐면은 책을 빌립니다.
네, 이렇게 빌려오죠. 음. 그런데 이거는 이 사람, 어, 도서 대여점 입장에서 쓴 거예요. 우리 가게는 책을 빌려주는 어, 영업 부서입니다. 뭐 이렇게 그런 영업을 하는 곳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이걸 보고 책을 빌리러 들어가기 때문에 어, 대여는 뭔가를 빌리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하지만 대여는 돈을 빌려주는 거다, 이렇게 꼭 기억을 해주세요. 이것 때문에 이상하게 분개를 많이 틀리더라고요. 이따가 문제 가가지고 한번 더 볼 거고요. 그렇다면은 내가 돈을 빌리는 계정 과목은 무엇일까요? 요건 이제 다음 시간에 배울 건데요. 어, 요거는 이제 차입금이라고 해서 아, 이 친구는 내가 돈을 빌렸다 라고 할 때 사용하는 계정 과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돈을 빌렸다, 빌려줬다라고 했을 때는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을 남한테 빌려줬으니까 내 수중에 돈은 줄어들죠. 그렇기 때문에 대변에 현금이 와야 하고요. 차변에 단기 대여금, 이거는 내가 나중에 받을 돈이 있다라고 기록을 해놓는 겁니다. 우리가 상품 매출을 했을 때도 차변에 외상 매출금이 오잖아요. 왜? 그거는 나중에 돈을 받을 거라고 기록을 해놓는 거죠. 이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 돈을 받았을 때 대변으로 없애주고 아, 더, 더 이상 돈을 받을 게 없습니다 라고 기록을 지워주는 작업을 하는 거, 그거를 차변에서 대변으로 또는 대변에서 차변으로 옮겨는, 옮겨주는 작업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풀이를 조금 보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실제로. 자, 이렇게 나오는데 위에 문제로 나올 때도 있지만 밑에 문제로 나오면 많이 틀립니다. 자, 상원물산에게 삼 개월간 대여하다라고 나왔습니다. 일단 삼 개월이니까 일 년이 안 되죠. 단기입니다. 그리고 대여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이건 돈을 빌려준 겁니다. 그렇다면요, 내가 돈을 빌려줬으니까 지금 당장 내 현금 자체는 줄어들게 되겠죠. 하지만 나중에 삼 개월이 지나면은 나중에 돈을 받을 수 있는 걸, 권리가 생기겠죠. 그렇게 기록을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차변의 단기 대여금, 나중에 돈을 받을 수 있다. 하지만 지금은 빌려줬습니다. 이렇게 기록을 해놓는 겁니다. 이게 발생시 분개입니다. 그러면 삼 개월이 지났습니다. 대여해, 대여해줬던 돈을 받을 날이 된 거죠. 대여해줬던 이백만 원을 보통예금으로 받았습니다. 차변의 단기 대여금이 기록이 되었다라는 것은 돈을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받을 권리가 없어졌겠죠. 단기 대여금을 대변으로 보내줍니다. 자, 그럼 뭘 받았기 때문에 보통예금으로 돈을 받았습니다 라고 나온 거죠. 그래서 차변의 보통예금, 대변의 단기 대여금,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키포인트 첫 번째, 단기 대여금은 내가 돈을 빌려주는 거다. 그리고 두 번째는 대여금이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분개 처리를 해야 된다. 요거 두 개를 조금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상하게 단기 대여금 문제를 많이 틀려요. 요거 복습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많이 틀립니다. 요거는 이제 한글 문제 이슈인데요. 자, 보겠습니다. 단기 대여금에 대한 이자를 받았다라고 하고요. 한 문제는 단기 대여금과 그에 대한 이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실제 시험 문제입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단기 대여금에 대한 이자를 받다라고 나왔으면은 이 친구는 지금 받지 않았다라는 소리예요. 이자만 받았다라고 나오죠. 단기 대여금에 대한 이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 이만 원만 회계 처리를 해주면 됩니다. 이럴 때는 어, 이자가 발생을 하고 현금으로 받았다라고 하니까 현금이 늘어나는데 이 이자가 비용인지 수익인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건 간단합니다. 그냥 친구한테 돈 빌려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친구한테 돈을 빌려주고 이자가 발생을 했는데 내가 돈 빌려줬는데 그 친구한테 돈을 줘야 한다 라고 하면은 내가 돈을 빌려줄까요? 안 빌려주겠죠. 남한테 돈을 빌려줬을 때 이자가 발생을 한다면 그거는 당연히 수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이자 수익이에요. 돈을 빌려줬는데 이자까지 달라고 하면 그건 날강도죠. 절대 그렇게 나올 수가 없고요. 반대로 단기 차입금, 아까 차입금은 돈을 빌린 거라고 했죠. 차입금에 이자가 발생했다라고 하면은 돈 빌렸을 때 이자가 발생을 했으니까 내가 돈을 줘야겠죠. 그럴 때는 비용이 됩니다. 그래서 차입금에 이자가 발생을 했다라고 하면은 비용으로, 이자 비용으로 처리를 하시면 되고요. 대여금에 이자가 발생을 했다라고 하면 이자 수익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아니, 맞잖아요. 우리가 남한테 돈을 빌렸는데 이자 수익이 된다고 하면 난 여기저기 다 돈만 빌리고 다니면 되잖아요. 그럼 나는 떼부자가 될 거니까. 그렇게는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이자 수익이 나오고요. 그만큼 아, 현금이 늘어났다. 이렇게 회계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밑에 문제는요. 이 친구 단기 대여금도 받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이자, 그러니까 오십만 원과 이만 원을 전부 다 현금으로 받았다라고 나옵니다. 그럼 현금으로 받은 거는 오십이만 원이 되겠죠. 어떻게 받았어요? 단기 대여금도 받고 이자도 받았다. 이렇게. 그래서 오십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 예제 문제였고요. 뒤에 문제 더 많이 어, 만들어 놨습니다. 이번 강의도 잠깐 스탑하시고 다음 강의 보시기 전에 스스로 한번 풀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문제풀이 보시면 여러분들 공부하실 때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강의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